와, 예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의 그 생존자 역할을 맡았던 예, 배우 일을 하는 주민진이고요. 여기는 제 존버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응? 잠깐 앉아있어. 아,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예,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. 예. 참 이게 그 웹 뮤지컬부터 시작을 해서 짧지 않은 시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솔직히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을 줄 몰랐습니다. 되게 좋은 메시지를 가진 작품이니까 그래도 여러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바람은 있었지만 와, 이 극장에 이렇게까지 <laughs> 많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. 진짜로 진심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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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확실히 배우가 힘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게 뭐 어떤 의미냐면 고민도 정말 치열하게 머리 아플 정도로 하고, 예, 몸도 제가 쓸 수 있는 에너지 풀가, 풀로 다 쓰고 하게 됐을 때, 어, 저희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좀 더, 어, 잘 전해지지 않나, 특히 무대라는 공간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생각해보니까 이 라스트맨의 막공 인사를 처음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맞나? 그 이렇게 혼자 서 있는 기분이 처음이라 보통 예, 그럼 말씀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예, 말씀 좀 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따로 뭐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고, 예, 보셨다시피 오늘 예, 문으로 나왔습니다. 예. <laughs> 참 여러 생각이 많은, 많이 드는, 예, 그런 장면이고, 아, 혹시 앞으로도 공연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남은 공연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희가 가진 메시지, 예, 마음속에 하나 잘 담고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게 이 감정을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혼자서 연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이 소중한 시간 들여서 여기까지 찾아와 주시는 게 이게 하, 평생 갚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배우라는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직업으로 갚을 수 있는 것들 열심히 찾아서 열심히 갚고 그 외 시간에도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열심히 찾아서 최대한 어 뭐 제가 완벽한 인간은 아니지만 부끄럽지 않은 배우 되도록, 그리고 혹시 또 여기 저의 팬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제 팬분들한테 어 정말 자랑스러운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음향 멋지게 잡아주신 음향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그리고 또 우리 영상 잘 잡아주신 영상 감독님, 그리고 연주자님들, 그리고 우리 또 하우스 어셔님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려요. 네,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무대 뒤에서 항상 저의 어떤 안전과 모든 걸 다 뒷받침해주는 최현 무대 감독님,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공연 무대에 올리게 해주신 또 우리 또 내수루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헌재형 고마워요. 그리고 배우가 여러 명임에도 불구하고 한 명 한 명 정말 소중하게 시간 써주신 우리 연출님, 김달필 연출님, 그리고 또 김유정 조연출님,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멋진 시간 만들 수 있었고 제 인생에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이 시간 뇌에 잘 새겨넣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너무 사랑하고요. 감사합니다. 하, 뭔가 되게 아쉽지만 예, 들어는 <laughs> 가봐야 되니까. 아, 이리 와. 감사합니다. 돌아가시는 발걸음 기분 좋게 돌아가시고요. 맛있는 거 드시고요. 오늘 밤에도 푹 주무시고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조심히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